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중계소 2부장 또 찾아왔습니다. 여수 밤바다가 아니라 봄이 왔습니다. 봄봄봄봄봄 봄이 왔네요. 우리들 마음속에도 나나나나나나. 이게 누구 거죠? 로이킴? 아, 로이킴 하니까 요즘에 장준영 사건이 생각이 나네. 장준영이, 정준영인가? 정준영. 그 슈스케에서 같이 라이벌 구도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정준영 그 친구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예, 참 이게 참 안타깝네요. 예, 안타깝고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제가 좋아서 하기도 하지만 이걸 통해서 또 약간의 어느 정도 또 보상, 여행 정보를 알려준다는 그런 즐거움에서도 하지만 보상, 유튜브 통한 아직까지는 없지만 돈을 번다는 건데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그 너무 어린 날에 그 부귀영화 성공이 어떤 사람에게 가하는 그런 주는 그런 좀 나쁜 점들이 그대로, 예, 드러난 것 같아요. 안타깝고요. 빨리 사건들이, 예, 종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 노래가 또 계속 나오겠네 보니까. 이 봄 계절 관련한 노래 하나만 지으면 평생 먹고 사는 것 같아 보면. 예. 그래서 여러분들 봄에 여행 계획 많이 세우세요. 미세먼지 저번 방송 때 미세먼지 관련한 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미세먼지만 없으면 봄은 여행 다니기 딱 좋은 계절이죠. 딱 좋은 계절. 예. 가을이 단풍이라면 봄은 뭐죠? 벚꽃. 예. 보통 이제 우리 어르신들은 옛날 그거에 익숙해서 이제 사쿠라 사쿠라 <laughs> 이러는데 사쿠라는 일본 말이고 되도록이면 쓰면 안 되고 벚꽃. 예, 벚꽃인데 그 벚꽃은 화무십일홍이라고 벚꽃이 참 예쁜데 이게 참 굉장히 짧아요. 그죠? 짧아서 안타까워요. 그리고 정말 우리 동네도 보면 이렇게 개천 같은데 그런데 하천 이렇게 보면은 개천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천이라고 해야 되나? 보면 이렇게 벚꽃 시절에 벚꽃 쫙 피우면 밤에 가도 정말 환할 정도로 벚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데 그게 이제 그 좀 금방 져요. 그죠? 그래서 질 때 보면 비가 또 크게 한두 번 와. 그럼 그 비 때문에 벚꽃이 땅에 다 떨어져. 그러면 그걸 누가 이렇게 쓸지는 않을 텐데요. 그죠? 그게 어떻게 다 사라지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예. 참 자연 현상이라는 거는 그 저 산속에서나도 그렇고 도심에서도 그렇고 참 신기한 것 같아. 그 많은 단풍잎을 치우긴 치웠지만 그래도 분명히 남아있을 때 그게 없어진 거 보면 그 자연의 신비는 참 대단한 것 같고. 그래서 또 때가 되니 봄이 왔고 봄이 오니 벚꽃이 피네요. 예, 벚꽃이 펴서 또 벚꽃 여행은 제가 예전에 우리 유튜브 여행중계소 시작할 때 양광이랑 같이 진행할 때 일본의 벚꽃 여행에 관련해서 방송을 해드렸어요. 이거 한번 돌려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막 벚꽃 떨어지는데 도시락 사 먹고 막 이런 그런 것도 있고.
이 벚꽃.
벚꽃은 너무 빨리 져서 아쉽잖아요. 아쉬워서 그 일본 사람들 있죠. 일본 사람들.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가는 여행지. 일본에서는 또 머리를 또 썼네요. 아, 요런 거 진짜 일본 사람들은 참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적 옛날 그런 과거 문제가 있어서 좀 그런 면도 있지만 참 답답하고 참 안타깝고 미운 면도 있지만 요런 거 이렇게 머리 써서 하는 거 보면 참 이런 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가 또 배울 건 배워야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뭘 준비했냐면 <laughs> 참 이게 웃기네. 그냥 벚꽃놀이가 아니라 <laughs> 실내 벚꽃놀이, 실내 벚꽃놀이를 즐길 수 있는 일본의 숙박 시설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특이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자료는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호텔 검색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사기도 해보고. 그래서 호텔스닷컴이라는 곳에서 나온 자료인데 실내 벚꽃 즐길 수 있는 일본 내 숙박 7선 top 7, 예, 이렇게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달라도 바라는 건 한 가지.
엄마, 먹어봐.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죠.
하나, 둘, 셋.
이때 필요한 건 바로 안전입니다. 떠나기 전 여행정보센터를 통해 각종 여행 정보를 확인하세요. 안전을 위한 마음가짐, 즐겁고 행복한 여행의 시작입니다. 이 캠페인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여행업협회가 함께합니다.
자, 오늘 호텔스닷컴에서 나온 자료를 바탕으로 저희 여행중계소 봄을 맞이하여서 실내 벚꽃놀이, 그러니까 실내 <laughs> 호텔 숙박시설 내에 벚꽃이 있어. 벚꽃. 요건 한번 제가 어떻게 되는 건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요 실내 벚꽃놀이가 일단 일본 있죠, 일본. 일본 내에서 인기가 올라가고 있대. 예. 이제 <laughs> 인기가 올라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일본, 특히 벚꽃은 일본이잖아요. 일본이 유명한데, 그래서 일본 여행, 봄 벚꽃 여행, 일본 여행 많이 관심이 늘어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일본의 대표 전통 축제 중 하나인 하나미입니다. 하나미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다음에 이제 분홍빛으로 만개된 벚꽃을 이렇게 즐기는 축제, 벚꽃놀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벚꽃놀이입니다. 예. 실제로요, 매년 봄이 되면 요 하나미라는 벚꽃 축제를 즐기고 경험하기 위해서 수천 명의 그 여행객들이 이제 일본에 몰려듭니다. 우리나라도 많이 갑니다. 가신 분들 꽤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일본에서는 요거를 또 딱 착안을 했어. 아, 요게 되네? 예, 하여간 잘해. 그래서 요거를 착안해갖고 이제 실내 벚꽃놀이를 개발을 해서 새로운 하나의 문화, 예, 새로운 하나의 문화로 이게 자리를 잡고 있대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 벚꽃놀이란 일본말로, 제 일본어 잘 모르거든요. 일본말로 에어 하나미라고 하네요. 에어 하나미라고 부른대요. 그래서 실제 벚꽃 대신에요, 사진, 그 다음에 영상, 그 다음에 조화, 가짜 꽃이죠. 그다음에 음식, 요런 거 갖고 벚꽃놀이를 즐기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벚꽃놀이 막 진짜 벚꽃놀이 사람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막 번잡한 사람들 사이를 가지 않고, 예, 가지 않는 대신 호텔, 그 다음에 식당, 예, 그 다음에 스파 있죠. 스파 같은 데에서 편안하게 벚꽃 분위기, 벚꽃을 분위기, 그러니까 영상도 보고 사진 보고 가짜 벚꽃. 사실 벚꽃은요, 우리가 벚꽃을 먹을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벚꽃을 먹을 거예요? 데리고 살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잖아요. 뭐 봉숭아물 들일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벚꽃은 보는 거잖아요. 아, 예쁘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착안해서 조화 같은 건 똑같잖아, 조화. 그래서 이쁘다, 와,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거야, 이 실내 벚꽃놀이가. 그래서 편안하게, 우리가 막 사람 번잡한 데 가서 편안하게 즐기는 게 아니라, 아니, 불편하게 즐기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벚꽃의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니즈가 있었대. 그래서 이 트렌드를 반영을 해. 이 최근에 일본 호텔 업계에서는요, 이 벚꽃을 테마로 한 애프터눈 티, 그 다음에 스파 호텔룸, 요런 서비스가 늘어나는, 서비스하는 호텔이 늘어나고 있대. 그래서 가격도 합리적이래. 그래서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자, 볼게요. 이제 다 소개, 제가 이 호텔을 오늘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이 호텔 숙소 어딘지 7군데를, 자, 7군데. 자, 먼저 이제 그 어디냐면, 도쿄, 일본의 수도죠. 동경, 도쿄. 도쿄에는 이제 이 호텔명이 뭐냐면, 안다즈 도쿄 토라노몬 힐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다즈 도쿄 토라노몬 힐스 호텔입니다. 도쿄에 있는. 자, 일단 벚꽃 정원이 있대요. 여기 가면 벚꽃 정원에서 이제 afternoon tea 차 마신다는 거야. 마신다는 건데, 이제 그 지상 250m에 위치한 옥상에 바가 있대. 바에 이제 화려한 벚꽃 정원이 있대. 야외 정원이겠지. 바, 루프탑 바 이런 거 같이 정원이 화려한 저 벚꽃 정원이 있어. 이게 딱 바꾼 거야. 그래갖고 기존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를 좋아했나 봐. 그래갖고 올해 또 다시 마련 요렇게 딱 장식이 됐대. 그래서 패키지 상품이 있대요. 가면 이 호텔만 요 상품만 즐기는 게. 그래서 교토에서 난 채소, 그 다음에 벚꽃 풍미를 가미한 해산물 같은 거 음식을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케이크도 있고 치즈 타르트도 있고 마카롱 디저트도 있대요. 바니까 먹는 게 당연히 있겠지. 그래서 요 안다즈 도쿄 토라노몬 힐스 벚꽃 테마 요거는요 언제부터 열리냐면 이제 좀 있으면 열리겠네. 3월 29일부터 31일, 29, 30, 31, 3일. 그 다음에 4월에는 4월 5일, 6일, 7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4월 12, 13, 14 이렇게. 그러니까 총 하면 9일이네. 그래서 요렇게 요게 열린대요. 그래서 요 도쿄 가셔서 근처 가실 분은 꼭 호텔, 요 호텔에 안 묵더라도 패키지니까 이제 숙박요금까지 포함이 돼 있는 거겠지만 안 묵더라도 여기를 한번 가면 요런 걸 느낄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예. 자, 두 번째는 오사카예요. 오사카인데 오사카의 호텔 한큐 인터내셔널. 한큐? 한큐? 한큐는 당구 칠 때 하는 건데 한큐에 뺐다 뭐 그런 건데. 뭐 아무튼 호텔 한큐 인터내셔널. 자, 먹스타그램이 중요한 여행객이라면 호텔 한큐 인터내셔널 2층에 위치한 파테르티 라운지에서 제공하는 벚꽃 파르페를 놓칠 수 없다. 아, 이거는 뭐냐면요. 여기는 뭐냐면 음식이야, 음식. 여기는 조금 그렇다. 음식 그냥 벚꽃으로 만든 파르페를 판다는 곳이래요. 예, 판다는 곳이래요. 오사카에 있는 호텔 한큐 인터내셔널. 여기 그냥 이대로 넘어갈게요. 예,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요게는, 야, 이거는 왜, 어디야, 위치가? 이건 왜 안, 있다, 있다. 자, 호텔 카미노유 온센 카이. 자, 볼게요. 호텔 카미노유 온센에서는 그림 같은 노천탕에서, 아, 이건 노천탕이 있는데, 노천탕에서 반신욕을 즐기면서 벚꽃을 감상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 호텔 정원은, 아, 아니다. 100그루의 벚꽃나무가 만발했대. 그래서 이 호텔 정원은 다른 계절보다 봄철에 더욱더 멋진 광경을 보이고 있대. 그러니까, 아, 여기는, 진짜 벚꽃이야. 진짜 벚꽃 100그루가 있어. 요 호텔 카미노유 온센. 여기는 노천탕 근처에 실제 벚꽃 100그루가 있어서 이 벚꽃 계절에는 노천탕을 즐기면서 벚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렇고 네 번째 도쿄인데요. 또 도쿄 파크 호텔 도쿄. 자, 파크 호텔 도쿄에 벚꽃 룸이 있대. 벚꽃 룸. 사진 제가 여기 사진 있거든요. 제가 사진 얼굴 가리고 쫙 깔아 드릴게요. 그래서 벚꽃 룸이 있는데 벚꽃이 만개한 진 풍경을 이름 그대로 객실 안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인 아티스트 유명한가 봐요. 나 잘 모르겠어. 내가 일본인 아티스트까지 알 필요는 없잖아. 그지? 일본인 아티스트 히로코 오타케. 이름도 왠지 아티스트 같다. 그지? 히로코 오타케가 디자인한 벚꽃 룸이 있는데 이렇게 벚꽃을 아름다움을 딱 했는데 벚꽃이 진짜 있는 건 아니고요. 들어가면 이렇게 벚꽃 무늬가 있네, 방에. <laughs> 예, 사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우리 팟캐스트 분한테 미안한데 이 벽지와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벚꽃 이렇게 있어. 그림 같은 게 벽지가 그런 걸로 벽지에다 이렇게 그렸나 뭐 아티스트가 디자인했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 천장이랑 벽에 아, 큰 진짜 벚꽃인데 잘 그렸기 때문에 진짜 벚꽃이다 그런 거 느낌적인 느낌, 예, 보실 수 있고. 또 도쿄네. 다 도쿄에 있나 보다. 아, 일본도 이런 트렌드는 아무래도 수도인 도쿄에서 먼저 시작을 하겠지. 그죠? 예. 제가 딱 그 생각이 드네. 자, 도쿄, 그 다음에 샹그릴라 호텔 도쿄입니다. 도쿄에서 여기서는 두 눈뿐만이 아니라 온몸이 황홀한, 얼마나 황홀하길래 <laughs> 벚꽃놀이를 즐길 수 있대요. 자, 호텔 내에 있는 스파가 있대요. 호텔, 요 샹그릴라 호텔 도쿄에 스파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일본 정통식 트리트먼트 서비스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벚꽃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는 영양목욕 스크럽, 그 다음에 파라핀 랩, 사우나 및 편안한 마사지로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요건 3월 1일부터 5월 말일까지 하는데요. 아, 이건 뭐냐면, 벚꽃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샹그리타 호텔, 여기 호텔 내 스파 가면, 이 그 벚꽃을 재료로 한 뭐 오일 사용해서 목욕한다는 거예요. 예, 뭐 벚꽃을 재료로 만든 뭐 오일 사용하고 마사지 받고 그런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는 좀 지금 호텔 스타프 너무하네. 이거는 좀 아니다. 무슨 이게 벚꽃, 이거 그냥 물건 사서 집에서 해도 되는 건 이거는. 예. 아무튼 여섯 번째 소개해 드릴게요.
그렇고.
야수라기노 베테이 쉬키데이 후지요시다입니다. 자, 벚꽃놀이에서 빠질 수 없는 인생샷을 찍고자 하는 여행객이라면 야수라기노 베테이 쉬키데이의 벚꽃 잔디는 를 추천한답니다. 벚꽃 잔디. 자, 볼게요. 매년 4월부터 하순부터 5월 초까지 일명 시바사쿠라. 아, 이름 진짜 그러네. 좀 욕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일명 시바사쿠라로 알려진 밝은 분홍빛 이끼가 후지산 부근에 피어납니다. 그래서 새하얀 눈이 덮인 후지산의 산봉우리와 대조되는 이 아름다운 분홍빛 들판을 만나볼 수 있는 야수라기노 베테이 쉬키데이, 인생샷과 편안한 휴식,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장소로 완벽한 곳이라고 합니다. 예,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깔아드릴게요. 예, 후지산 근처에 있는 곳인데 야수라기노 베테이 쉬키데이, 예, 이름이 참 시기시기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교토에 있는 곳인데요. 교토 소와카라는 곳입니다. 소와카. 요칸인데, 요칸. 여긴 요칸이네. 예. 자, 요칸인데 그동안 호텔에서 있어서 요칸이 언제 나오나 했는데 드디어 요칸이 나오네요.
밤에 즐기는 벚꽃놀이는 낮과는 또 다른 분위기 느낌을 선사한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밤에 있잖아요. 벚꽃이 펴서 조명이 비치죠. 끝내줘. 진짜 예뻐. 내가 인정한다. 예. 소와카는 교토에서 가장 오래된 정원인 마루야마 공원과 도보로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소와카가 어디냐면 교토에서 가장 오래된 정원인 마루야마 공원이라는 곳에서 불과 20분, 걸어서 20분입니다. 20분이면 오래 걸리네. 예, 아무튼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마루야마 공원을 밤에 찾는다면 화려한 조명을 받는 800그루의 벚꽃 나무들이 만개해 있는 이색적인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벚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좋겠다. 소와카 교토 여기 괜찮을 것 같고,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후지요시다 야수라기노 베테이 쉬키테이, 예, 여기 괜찮고, 아까 뭐 샹그릴라 호텔 여기 도쿄 호텔에서 뭐 마사지 받는 거 이거는 조금 왜 이걸 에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호텔 야미노유 온센, 요거 이제 그 노천탕에서 하는 거 근처에 이제 벚꽃 100그루 정도 있어갖고 보면 될 것 같고, 뭐 그런 거 7개 정도 소개해드렸는데 그 중에 괜찮은 거 3군데 정도 되네. 제가 봤을 땐. 근데 나머지 7개는 약간 억지로 끼워 맞췄어. 호텔스닷컴에서. 좀 실망이다. 진짜 막 빵빵한 막 그런 호텔 실내 벚꽃놀이 즐길 수 있다고 소개해드렸는데 해보고 나니까 조금 거시기 하네요. 아, 팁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나온 요 호텔들이 숙박시설 있잖아요. 그래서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면 좀 할인 많이 해준대. 예, 해준다니까 뭐 굳이 가실 분들은 굳이 여길 가야겠다 그러신 분들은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세요. 그러면 좀 싸대. 그래서 여기서 만든 자료인데, 뭐 자료 여기 뭐 꼭 여기 예약보다도 저의 생각에는 요런 데가 호텔 일본에서 요런 게 또 추세라니까 우리나라에 이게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조심히 한번 해봐요.
자, 저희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 TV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좋아요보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가능하시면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행중개소 이부장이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